안녕하세요. 방랑트럭입니다. 요즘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기름값들 때문에 힘이 많이 드시죠? 그리고 더욱더 힘들게 하는 건 그렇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기름값이 전혀 반영되지 않은 운임이 또 그렇고요. 이렇게 힘은 들지만 다소나마 희소식이 될까 하여 영상을 제작하여 보았습니다. 개별 화물 운수 종사자 재난지원금이 사월 이십일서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 신청을 받아 오월 둘째 주부터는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지원 대상은 공고일 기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해당 구청에 주민등록 주소를 두고 있으며 이 개월 이상 계속하여 영업 중인 개별 화물 종사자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구일까지 허가를 받은 운수 종사자에 한한다고 하며 여기서 휴업 폐업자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원 금액은 일 인당 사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신청기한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첨부 서류는 주민등록 초본, 통장 사본, 신분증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구청을 방문하실 경우에는 구청에 비치되어 있는 무인 발급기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거기서도 주민등록 초본을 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동사무소에서 발급을 받는 경우는 사백 원의 비용이 발생하나 무인 발급기를 이용할 경우 수수료는 이백 원이 듭니다. 신청에 소요되는 시간은 재난지원금 신청서를 작성하고 주민등록 초본, 통장 사본을 제출을 하신 후 신분증을 제시하시어 본인 확인을 하면 상황은 종료됩니다. 요즘은 핸드폰으로 폰뱅킹을 사용하기 때문에 종이로 된 통장이 없으신 분들이 더러 있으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핸드폰으로 폰뱅킹에 접속하시어 통장 사본을 캡처하신 다음 모바일 팩스를 이용해서 특정의 팩스 번호로 발송을 하시게 되면 통장 사본이 출력이 되어 편리합니다. 개별 화물 운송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이미 문자로 다 통보가 됐을 테지만 혹시라도 바쁜 와중에 신청 기한을 넘길까 하는 우려에서 영상을 제작하여 보았습니다.